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이제 뒤늦은 어떤 그 부인의 깨우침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상하게 큰 어려움에 봉착하기 전에는 이 눈을 밝게 뜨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참 실수, 어, 시행착오를 하고 나서야 비로소 이제 눈을 뜨는데 이미 그때는 다 늙었고 죽을 날이 얼마 없고 그러니 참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은 존재인가 하는 생각을 절로 하게 됩니다. 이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인은 이 남편하고 살면서 상당히 젊은 시절 아주 많이 이 싸우고 살았어요. 어? 싸우고 살면서 이 부인이 늘 남편에게 이제 푸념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자녀들 교육에 신경을 안 쓴다. 어? 제발 어? 이 삼남매를 낳아서 키우는데 아들 둘 딸 하나요. 이 자녀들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써라. 이제 이런 입장이에요. 근데 이제 이 남편은 내가 가난한 집안에서 부모의 별다른 도움 없이도 내가 열심히 열심히 어, 노력해서 성장했고 그렇게 해서 이 정도를 이루었는데 사람은 다 자기 발등에 불이 떨어지면 하게 마련이다. 그러니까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 아니냐. 이제 남편은 이런 입장이에요. 근데 이상하게도 사람들은 다 자기가 경험한 거, 그게 익숙하기 때문인지 그거를 제일 좋게 여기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근데 또 이 부인은 그것과는 또 반대예요. 이 부인도 이제 어렵게 성장을 했는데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조금만 더 지원을 했더라면은 자기가 조금 더 근사해졌을 텐데 부모님의 이 무심으로 인해서 자기가 남들처럼 많은 교육을 받거나 조금 더 이 고급진 생활을 못했다. 이거에 굉장히 약올라 했던 이런 부인이었기 때문인지 자녀 교육에 과도하게 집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참 희한하지요. 이 남편도 어렵게 성장했고 부인도 어렵게 성장했는데 남편은 자기가 성공을 이루었기 때문인지 자기가 노력했던 방식이 괜찮다라고 여겼고 이 부인은 뭐 자기가 그렇게 이룬 게 없기 때문인지 자기는 부모가 조금만 더 지원을 해줬으면 더 잘 됐을 텐데 이렇게 그걸 원통하게 여기면서 자기가 잘한 것과는 반대로 아이들에게 온 그러니까 지원을 다 해주겠다. 이제 이렇게 하면서 이 부부가 자꾸 이 자녀 교육에서 마찰을 일으킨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이게 부부 사이가 좀 별로였는데 이제 나이 들어가면서 본가의 어른들이 이제 병들고 뭐, 어, 뭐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하니까 남편이 이제 알게 모르게 그 본가로다가 지원하는 돈 액수가 좀 불어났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인이 세상에 자녀 교육에는 좀 인색했던 당신인데 부모에게는 왜 그렇게 어, 돈을 보내느냐 이래갖고 이것 때문에 이 부부 사이가 더 나빠졌어요. 이제 나빠지니까 결혼할 때는 서로 좋아서 결혼을 했는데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벌어지기 시작해서 남편은 남편대로 그냥 말없이 살고 이 부인은 애들하고만 음? 이제 이렇게 뒤엉켜서 살았는데 이 부인의 노고 덕분인지 애들이 그냥저냥 다 잘 자랐어요. 다 잘 자랐는데 이상하게도 결혼을 하고서부터는 이 어머니와 거리를 두는 거예요. 어머니와 가까우면은 잔소리, 간섭, 온갖 트집을 잡히니까 피곤하다 이러면서 엄마를 다 거리를 두고 직장을 잡아도 엄마와 접촉이 안 되는, 뭐 외국으로 떠난다든가 저 멀리 지역으로 간다든가 해서 그야말로 일 년에 한두 번 자녀 보기도 어려운 지경에 처하게 되었어요. 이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 부인이 혹한 거예요. 응? 자기는 있는 거 없는 거 다 그렇게 이 투자해 가면서 자녀를 그렇게 공들여 키웠는데 정작 자녀는 이 엄마를 멀리 하니까 아, 참 환장하게 따르더라고요. 근데 이제 남편도 퇴직을 하고 조금 시간이 났는데 남편도 이 부인하고 함께 있는 게 지겨운지 자기는 외국에 가서 봉사한다고 외국으로 가버리고 이렇게 되니까 이 부인이, 응? 옛날에는 뭐 그렇게 애들도 들끓고 뭐 바쁘게 살았는데 혼자 남게 된 거야. 혼자. 연락 오는 자식도 없고. 자, 그래도 이 남편이 멀리, 응? 외국에 있어도 법적으로 남편이니까 뭐 이제 이 자녀 결혼식 때 혼주로서 뭐 자리에 와야 되고, 또 부모가 돌아가시면은 장례 때 와서 부부로 행사를 해야 되고, 또 재산상에 무슨 사고 파는 문제가 있을 경우 뭐 그 명의 때문에 뭔가 이렇게 부부로서 여전히 접촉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인이 뭘 깨달아가느냐 하면 아무리 자녀가 소중해도 자녀는 일단 날개가 돋아나면 다 날아가는 타인에 불과하고, 그렇게 싸우고 어? 사이가 안 좋았어도 함께 늙어가는 대상은 남편이구나. 이렇게 이제 이 부인이 절감을 하는 거예요. 병원에 가더라도 보호자로서 남편 이름이 나와야 되고, 또 큰 행사가 있을 때 이 부부로서 등장을 해야 되는 이런 사태 앞에서 이 부인이 뒤늦게 잘났든 못났든 부부는 함께 파트너로서 살아가다가 함께 늙어 어? 함께 가는 존재인데, 내가 그런 대상을 왜 그렇게 푸대접하고 애들 뒷전으로 밀었나, 이 부인이 후회를 하더라고요. 그러길래 제가 그러게요, 응? 젊었을 때는 왜 그렇게 능고를 못 맞췄어요? 그랬더니 이 부인이 그때서야 실토하기를, 아휴, 지나놓고 보면 별것도 아닌데 이 남편이 너무 이렇게 젊었을 때부터 고생하면서 긴장하고 살았기 때문인지 이 성 능력이 좀 떨어졌대요. 그러니까 이 조루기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젊었었던 자기는 그 욕구를 어떻게 하지 못해서 굉장히 히스테리컬해졌다. 근데 이제 사실은 뭐 교육 문제를 갖고 뭐 무심하니 어쩌느냐 하고 트집을 잡았어도 시발은 부부 관계에서 비롯된 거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이 부인이 제법 솔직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부인이 하는 얘기가, 성? 그래, 그것도 젊었을 시절에는 무시할 수 없는 거겠지요. 그러나 그게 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게 고개를 혼자 끄덕끄덕 하길래 제가 물었어요. 그래, 지금은 남편이 어떻게 보여요? 그러니까 아이, 불쌍하지요. 그래서 어떤 점이 불쌍해요? 그러니까 아휴, 그냥 그렇게 죽기 살기로 열심히 열심히 돈 벌고 살았어도 자기가 그 따뜻하게 품어주지 못했는데 이제 보면은 어? 머리도 다 빠지고 구부정한 게 그렇게 불쌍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부인이 하는 얘기가, 연민을 갖고 상대를 바라보기 시작하니까 녹아나지 않는 게 없다. 녹아나지 않는 게. 그러면서 저보고 무슨 부탁을 하느냐 하면은, 선생님은 뭐 글을 통해서든 또는 뭐 유튜브를 통해서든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이 부부 관계는, 부부, 이제 부부 사이는 좋으나 나쁘나 함께 가는 유일한 존재이니까 너무 트집 잡지 말고 잘, 응? 이렇게 불쌍하게 여기고 보듬고 가, 가도록 좀 말을 많이 해달라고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듣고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참 이 부인하고 이야기를 하고 나면은 참 이 부인, 이 삶이라는 게 참 묘하구나. 이 젊었을 때 이 성이라는 거 때문에 그렇게 히스테리컬해져서 그렇게 못마땅하게 여기고, 이제 늙어서 뒤늦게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이제 불쌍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 이 삶이라는 게 우리가 절대로 뜻한 대로 흘러가는 성질의 게 아니고 그냥 응? 나도 부족했듯이 너도 부족하고 내가 만족할 수 없잖아요, 이 세상에. 그렇듯이 너도 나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는데 우리 그냥 그냥 서로, 응? 너무 까장까장하게 트집 잡지 말고 서로 연민을 갖고 보듬고 가다 보면은 응? 그냥 그냥 한 세상 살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상대방에 대해서 약오를 때 너무 분하고 까칠하기보다는 한 걸음 이렇게 뒤로 물러서서, 그래, 저희도 안 되는 것 같고 하느라고 애를 쓰는구나 하고 좀 연민을 가질 수 있는 여유를 가지셨으면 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요.